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 그렇다면 누가 기도를 할 수 있습니까? 즉, 기도하는 자의 자격입니다. 아무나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이 기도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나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자로 인정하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구원자로 영접한 자들만이 진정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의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바로 이러한 신분의 변화, 더 정확히 말해 우리의 신분이 격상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자녀로 인정받는 신분의 격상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따라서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에 따라 누리는 특권인 것입니다. 소위 서양 사람들 얘기하는 이 privilege라는 거죠. 따라서 만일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구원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고 그 뿌리가 깊지 못하고 내 인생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가 희석되어진다면 곧 이것은 우리의 기도라는 행위가 원인 무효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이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힘입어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권위, 나아가 그 권세에 대해서 아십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베드로는 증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주님께서도 친히 당신의 육성으로 말씀하시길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대안이 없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즉 이 이름을 믿는 우리는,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은 우리는 이 구원의 유일무이한 길에 들어선 참으로 복된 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친히 우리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비천한 삶을 있는 그대로 다 체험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과 인간을 공히 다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더불어 주님께서는 또 자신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우리가 헷갈리고 두려워할까봐 철석같이 이 약속까지도 또한 더불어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약속을 믿고 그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이기에 바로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의 신분으로 그 자격으로 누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특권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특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된 천국 백성, 천국의 시민된 우리의 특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이 주시는 깨달음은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첫 번째로 누가 기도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지 않습니까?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느냐입니다. 즉, 기도하는 대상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본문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 읽은 현대어 성경에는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는 자들도 기도 열심히 합니다. 이 사람들 자신의 유한함을, 한계를 체험을 할 때면 어느 누구든지 본능적으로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그 어떤 힘 절대자에 의지하면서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누군가에게 의탁하며 기도한다는 것은 그 대상에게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그 절대자에게 종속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절대자의 영역, 그 영역 안에, 통치권 안에 내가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내가 무언가 어떤 대상에게 기도를 한다는 것은 사실 상당한 위험이 수반됩니다. 내가 당장 아쉬워 어떤 알지 못한 대상에게 기도하여 의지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 힘을 빌어 내가 도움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 사악한 사단에게 기도한 것이라면 여러분 그 뒷감당을 어찌 하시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그 도움을 빌어, 즉 성령님의 사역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합니다. 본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 앞으로 나아간다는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좀 아시는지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드리는 대상에 대하여 사전 지식도 없이, 사전 이해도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너무 무책임하지 않습니까? 또 한편으로는 너무 무례한 것 아니겠습니까? 소위 믿음이 있는 자들이 기도할 터인데 그들에게 성경은 히브리서 11장 6절에 아래와 같이 요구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즉 두 가지를 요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확신해야 할 것이며, 또 한 가지는 그분이 언제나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불신은 참된 대화를 방해합니다. 대화를 시도하면서 혹시 내 대화를 듣는 상대방이 존재하나? 즉, 대화의 상대방이 실재하는지, 대화의 상대방이 실존하는지 여부를 의심하면서 기도한다는 것, 대화한다는 건 이 어불성설 아닙니까? 그런 대화가 어찌 소통의 통로의 역할을 하겠습니까? 급기야 상대방으로부터 대화에 임하는 나의 저의를 의심받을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 대화는 오히려 불신만 깊어지게 만들 뿐입니다. 여러분, 요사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남북 대화를 한번 보십시오. 누가 대화하고자 하는 의도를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상대방의 실존을 무시하고 의심하고 깎아내리니 누가 그런 자리에, 대화의 자리에 나오고 싶겠습니까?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 대화는 먼저 신뢰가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대화인 기도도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뢰가 먼저 전제되어야 합니다. 감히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그분께 대화한다고 나아가면서 그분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그 자체가 의구심 속에 쌓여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대화에 기꺼이 나오시겠습니까? 더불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하면서 겪는 어려움 중에 어려움이 무엇이냐면 응답이 없어 보인다는 겁니다. 급기야 기도하다가 오히려 응답이 없어 시험에 드는 기가 막히는 일들이 벌어지기조차 합니다. 기도하기 전보다 믿음이 더 떨어져요.